Ep. eight. 네가 보고 싶을 땐. 아, 계속 가려고 노력은 하는데 서조 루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과제 때문에 며칠 동안 밤을 제대로 자지 못해서 그런지 아침부터 머리가 계속 아팠다. 이번 수업만 끝나면 바로 집에 가서 자야지. 그런데 과제 점수가 왜 이래? C? 마이너스? 말도 안 돼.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휴, 점수가. <laughs> 뒤에서 이어지는 선배의 한숨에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다. 엄마야! 아니, 보려고 했던 건 아닌데 보이길래 급하게 점수를 가리며 <laughs> 캄캄하다 캄캄해. 하, 뭘 그렇게 쳐다봐. 그냥 오늘 날씨가 흐리다고 말한 건데. <laughs> 어, 그, 근데 그거 아세요? 제 눈앞도 지금 되게 캄캄한데. 안 돼! 아, 점점 멀어지잖아요, 서조 루트가. 옷까지 사줬는데. 나만 할까? 커플룩까지 샀는데. 이번, 원래는 이번 수업만 끝나면 바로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으나, 이대로 돌아가면 그냥 자버릴 것 같아 딱 한 시간만 도서관에 들리기로 마음을 먹었다. 닥치는 대로 자료를 우선 올-, 조사하고 정리는 나중에 할 생각으로 도서관에서 나왔다. 이 년 전 일을 그대로 느끼고 있는 기분이야. 아니다, 지현우한테 혼나는 건 혼나는 것도 아니었어. <laughs> 기분이 우울했다. 몸이 좋지 않으니 더 우울한 기분이 들었다. 지현우 보고 싶다. 우리가 못 본 지 얼마나 됐더라. 우울할 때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새삼 얼마나 좋은지 깨닫는다. 김연희님 안녕하세요. 메시지 도착. 지현우 뭐해? <laughs> 지현우한테 말 거네. 예, 한동안 못 만났어요. 남자친구인데도. 좀 보고 다녀야지. 우선 뭐하냐고 물어봐 놓고 괜찮다고 하면 전화를 할 생각이었는데 의외로 바로 답장이 왔다. 그냥 서 있어. 그리고 너 생각하는데 내, 내 새끼 무슨 일이야. <laughs> 말하는 거 봐요. 오글거려 내 새끼. 또 이상한 새끼가 괴롭혀. 아니 그냥 보고 싶어서. 보내놓고 보니 지현우 말대로 우리가 사이가 정말 많이 발전했구나 싶어 기분이 이상했다. 물음표는 뭐냐? 근데 통했네. 통했다고.
보고 싶은데 뭐가 걱정이야. 보고 싶으면 보면 되지. 그리고 누군가 내 손을 잡는 것이 느껴졌다. 어, 누구? 보고 싶었다고. 헐. <laughs> 언제 있었어? 바로 나타나네. 지현호! 보고 싶었던 지현호가 눈앞에 나타났다. 뭐야, 어떻게 왔어? 학교는 어쩌고? 내 새끼 보고 싶어서. <laughs> 보고 싶어서 그냥 올라왔는데. 미쳤어, 미쳤어. 어. <laughs> 너 보고 싶어서 미쳤다. 어쩔래? <laughs> 내가 못 살아, 아주. 근데 너도 아까 나한테 뭐 겁나 기분 좋은 말 같은 거 하나 하지 않았냐? 다시 말해봐. 얼굴 보고 직접 들어야겠으니까. 몰라. 학교를 빼먹고 오면 어떡해. 꼬부기 잔소리도 오랜만이네. <laughs> 오랜만에 들으니까 이것도 개설레. 어, 근데 야, 꼬부. 왜? 미친, 너 어디 아파? 뭐해서 연락 온다고 지금? 어? <laughs> 어디 봐봐. 어, 일러스트 되게 많아요. 이런 거 보면은. 몇 주 만에 만나는데 걱정할 일을 만들고 싶진 않았다. 지현우 얼굴 보니까 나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도 들궁. 들궁. <laughs> 저도 남친인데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예. <laughs> 더워서. 아, 내 말에 내 얼굴에서 손을 뗀 지현호가 내 손을 잡고 말했다. 꼬북 가자. 어딜? 너 사는 방. 내 방! 갑자기 왜 싫어? 그게 아니라 방이 엉망이거든. 갑자기 오자 그러면 싫죠. 그거 모르는 사람도 있어. 아, 아는구나. 그럼 내가 맛있는 거 해줄까? 뭐 맛있는 거? <laughs> 요리 잘하잖아요, 저. 뭐? 다시 말해봐. 나 뭐, 나 뭔가 잘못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왜 싫어? 아니, 겁나 좋아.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나는다, 야. 진심일까 오해하지 마라, 진짜. 어? 너 내가 망칠까봐 또 걱정해서 그러지? 그럼 그만 그냥 사 먹을까? 진짜 그래도 되는데. 내가 네가 요리 못해서 그런 거 아니고 네 손에 물 묻히기 싫어서 그런 건데. <laughs> 말하는 거 봐요, 아주. 꿀이 떨어지죠. 너 왜 내 진심 왜곡하냐? 알았어, 그럼 같이 해. 됐지? <laughs> 어. 근데 내가 정말 지현호가 보고 싶어서 아픈 건가? <laughs> 싶을 정도로 갑자기 뭐 아팠던 머리가 다 나았던, 낫는 기분이 들었다. 지현호와 함께 학교를 나서고 있는데 선배에게 연락이 왔다. 또다담. 현부 현부 과방으로. 아, 지금 안 돼요. 에?
내 근처에요. 금방 가겠습니다. 아, <laughs> 가면 안 되는데. 휴. 왜? 요리할 생각하니까 심란하냐? 아니, 그게 아니라. 지현호야, 진짜 미안한데 나 선배가 급하게 부르셔서 가봐야 할 것 같아. 아, 이런 거 못 가, 못 가는 게 정상이지, 상식적으로. 어? 선배! 설마 그 도라이. 아, 그게. 아, 아니다. 괜히 나 때문에 그러지 마. 학교 구경이나 하고 있지 뭐. 그래요. 조금 얼마 안 걸리면은 여기 있어도 된다는 거니까. 응. 아니면 내 대신 먼저 가 있어도 되고. 비번. 비밀번호 생일. <laughs> 생일이야. 너, 너 생일이야. <laughs> 와, 지, 지현호, 지현호 새끼 겁나 성공했다. 에? 좋아하네요. 내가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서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걸로 했다 이거죠. 그래서 <laughs> 아주 그냥 이거 되게 참신한 것 같아. 커플 상태로 시작한다는 거? 아이, 잠깐만. 또 왜 이래 이거. 나 이제부터 어디 가서 내 생일 맘대로 까발리고 다니면 안 되겠네. <coughs> 기분 좋으니까 보내준다. 가봐. 냉. 아니, 지현호 근데 왜 이렇게 분량이 없어? 어? 말만 로맨틱하게 하고 분량, 분량이 없어, 이 친구는. <laughs> 지현호는. 지현호를 뒤로하고 과방에 도착했다. 문을 열기 전 심호흡을 한번 크게 내쉬었다. 후. 저기요. 아, 왜 이래? 아, 진짜 이상해, 컴퓨터. 휴. 안 잡아먹는다. 유천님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아, 처음 방송 시작할 때 제가 인사 안 드렸죠. 다 전부한테. 죄송합니다. 끝날 때 한번 드릴게요. <laughs> 뭘 그렇게 놀라? 들어와. 들어가는 중이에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딸꾹질. 아까 내가 점수 본 건, 네? 고의로 본 건 아니었어. 기분 나쁘면 사과할게. 그냥 점수 가리라고 한 소리였는데 말이 좀 까칠하게 나갔네. 아, 괜찮음. 그리고 아프다며 몰랐네. 설마 나를 걱정해 주시는 건가? 내가 아파서 과제를 못할까봐? 이러다 우리 다 같이 망하는 거 아닌가 걱정돼서 불렀다, 야. 그럼 그렇지. 괜찮아요. 걱정하실 만큼은 아니고요. 그래, 다행이네.
그럼 시작한다. 선배 사전에는 시작만 있고 끝은 없나 보다. 이렇게 봐주시는 건 고맙지만 벌써 세 시간이나 지났고 캄캄해졌는데 지연호 기다릴 텐데. 핸드폰을 살짝 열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지연호에게 연락이 와 있었다. 따따땀. 언제 와? 보고 싶어 뒤진다. 악 사망. 혹시 그럼 네가 나 책임지냐? 그럼 그래보게. 이제 갈 것 같아. 많이 기다렸지 미안. 집으로 보내놓은 게 신의 한 수였네요. 학교 돌아다니게 했으면 배고프겠다. 뭐라도 사갈까? 됐고 그럴 시간에 빨리 오기나 해. 배고픈 거 참겠는데 보고 싶은 건 못 참겠다. 아, 으아. <laughs> 누구? 아니 근데 서주호가 저렇게 하는 건 되게 로맨틱한데 왜 지연호가 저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오글거리죠? 지연호가 나랑 안 맞나 봐 좀. <laughs> 서주호가 저러는 건 괜찮거든 솔직히. 남자친구요. 남친이. 아, 남자친구? 왜 웃, 웃으시는지 물어봐도 돼요? 근데 나 오늘 너 왜 불렀지? 이거 과제 못해가지고. 나도 알아. 그럼 왜? 아니다. 남자친구 만나는 건 좋은데 학교에서 좀 조심해. 보는 것만 믿는 사람들이야. 경험에서 나오는 친구야. 네? 고생했고 이만 보내줄게. 뭐야, 말을 왜 저렇게 해. 무언의 압박 쩔어요. 짜증나 저런 거. 집이 가까워질수록 괜찮아졌다고 생각했던 머리가 다시 아파지기 시작했다. 아니 무슨 학교에서 저렇게 압박을 해? 예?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무슨 직장, 직장 생활에서 그거 하는 것도 아니고 어? 학교 생활에서 저래. 월급 줘? 네가 나한테 과제하면? 어이없네. 아이고 머리야. 지연호, 자기, 자기 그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만, 할 수 있을 만큼만 다 하면 되는 거야. 원래 대학생활은. 못 참고 그냥 저 혼자 저녁 먹을, 먹을 뻔했다 이마. 예? 집에 먹을 게 없어? 있어? 없는데. 어쩌다 보니까 생겼어. 얘는 머리가 안 눌리냐 모자를 써도. 치, 현호야, 나는 또 이렇게 네가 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를 받는다. 꼬부! 그런데 너 나한테 뭐 할 말 없냐? 뭔 말? 이럴 때 해줄 말 있을 텐데. 설마 사랑 뭐 그런 건 아니겠지? 잘 먹겠습니다. 그래, 아, 기대한 내가 바보지. 뭐 먹냐? 막 떡볶이 같은 거 땡기지 않아요? 이 시간에는? <laughs> 떡볶이 막, 어? 나 애들이 이 둘이서 뭐 먹는다니까 떡볶이 먹는 상상이 들어. 라볶이나 막 이렇게 깨 뿌려져 있어갖고 시뻘게 갖고. 아, <laughs> 배고프잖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파? 몸살이 오려고 그러나? 지연호, 근데 너 안 가? 안 가냐는 물음에 지연호가 티비에만 시선을 고정한 채 대답했다.
어딜 가? 갈 데 없어. 갈 데가 왜 없어? 나 하루만 재워주라, 꼬보. <laughs> 어! 미쳤어? 아유, 음흉하긴 아주. 어, 나 미쳤어. 어차피 지금 늦어서 차도 없어. 내가 어딜 가. 정 안 되면 주원의 기숙사라도 가야지, 인간아. 싫어. 왜? 그냥. 가면 백 퍼센트 걔 분명 잔소리 엄청 해야 될걸? 나도 잔소리 할 거야. 여기서 자려고 어디서. 네가 하는 잔소리 예외고. <laughs> 그건 겁나 설레잖아요. 그래도 너 혹시 나랑 같이 있기 싫냐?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야. 나도 안 건드려. 걱정 마. 어떻게 믿니 그걸? 양아치가 그런 말 하는데. 응? 내가 말하는 것만큼 믿음이 안 간다. 막말로 이 아픈 애를 데리고 내가 뭘 해. 아프니까 더 위험하겠지. 아니야, 나 안 아픈데. 잠깐만, 근데 이러면 또 뭔가 말이 이상해져. 진심 안 아파. 아니 그게요. 그 형, 그 순간 지연호가 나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겼다. 안 한다며! 안 한다며, 인간아. 아주 그냥 어? 대놓고 누워있어요. 너 아프잖아. 티 안 나면 내가 모를 줄 알았지 아주. 진짜 안 아픈데. 알았어. 이러고만 있을게. 잠깐만. 뭐야, 너 오늘 좀 이상해. 너 혹시 무슨 일 있었어? 왜? 아, 어, 그냥 너 오늘 좀 다른 것 같아서. 오늘따라, 오늘따라 유난히 더 잘생겨 보이나 봐. <laughs> 이런 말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 학교를 때려쳤다거나. 야, 넌 내가 아직도 열여덟 살 지연호로 보이냐? 어? 학교라고요? 어, 학교를 다니긴 하는구나, 지연호. 무슨 학교인지 상상이 잘 안 되네요, 지연호. 예. 무슨 학교일까요? 아니, <laughs> 그렇다기보다는 너 이상하게 걱정이 되니까. 왜 말을 하다 말아. 그냥 걱정돼서 그런 거라고. 그런 거면 걱-, 걱정 안 해도 돼. 너 보고서, 보고 싶어서 나 지금 엄살 피우는 거야. 엄살 아닌 줄 알았, 엄살 아닌 줄 알았는데. 너 만나고 괜찮아진 거 보니까 엄살 맞나 보다. 아. <laughs> 근데 나도, 나도 너 보니까 다 괜찮아지는 것 같다, 현호야. 저도요. 저도 여러분 보면 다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피곤한 것도 막 사라지고 그럼. 어제는 왜 조셨나요? 죄송합니다, 그건. <laughs> 애정이 잠깐 떨어졌나봐요, 여러분에 대한. 이십. 아, 그냥, 솔직히 이거 그냥 되는 대로 봅시다. 예, 이거 그냥 되는 대로 봐야겠어. 막 고른 다음에 되는 대로 봐야 돼. 이거 호감도가 너무 높게 나와갖고. 안전빵으로, 그러니까 어, 서주호는 안전빵이라고 생각하자. 서주호는 안전빵이고 다른 캐릭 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합시다. 서주호는 이제 선택지를 작성하고 고를 수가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 거고, 예. 호감도 올리는데 걱정이 없을 테니까. 못해도 서주호 엔딩 볼 거 아니에요. 서주호 해피엔딩. 그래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건가?